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수요일 저녁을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자로 영광 올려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확신이 생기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의 방식에 젖어 믿음의 시선을 잃어버린 우리의 삶이 있었다면 주님 우리의 시선을 고쳐주시고 믿음의 시선을 고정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 한 분만으로만 만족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구할 때 우리 인생의 여정 가운데에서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 하늘의 축복을 경험하는 복된 예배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 6장 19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6장 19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1244페이지입니다. 다니엘 6장 19절부터 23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겠습니다. 이튿날에 왕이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가서
다니엘이 든 굴에 가까이 이르러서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하니라.
다니엘이 왕에게 아뢰되 왕이여 원하건대 왕은 만수무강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아멘. 사랑하는 참평안교회 성도님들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은총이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라는 제목의 말씀인데요. 다니엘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저도 환절기 이슈가 좀 생겨가지고 목소리가 좀 좋지 못한데요. 좋은 목소리로 말씀을 전하지 못해서 죄송하고 사람의 목소리로 이렇게 전할지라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리는 저와 여러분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성경을 읽을 때 가끔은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우리가 기대하는 대로 이야기가 전개되지 않아서 의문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보기에는 참으로 믿음이 좋은 사람인데 신앙이 좋은 것과는 별개로 겉으로 보기에는 삶이 형통하지 않고 매우 험난한 사람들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심지어 성경은 어떤 인물에 대한 이야기를 기록해 둘 때 하나님이 꼭 그렇게까지 하셨어야 됐나 싶을 정도로 힘든 삶의 스토리들을 아주 상세하게 기록해 둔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보면 믿음이 좋다고 하나님이 친히 자랑하셨던 욥도 고난을 당했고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렇게 고백했던 다윗도 고난을 당했고, 사도 바울은 예수를 믿기 전에는 세상에서 굉장히 잘 나가던 사람이었는데 예수를 믿은 순간부터는 매맞았고 굶주렸고 살해 위협을 받았고 심지어는 죽었다고 생각해서 시체 버리듯이 성 밖으로 내던져지는 등 늘 고난을 당하기 일쑤였습니다. 믿음은 좋은데 삶이 형통하지 않다라는 이런 내용들이 성경을 읽는 우리에게 참 아이러니한 내용으로 여겨진다라는 거죠. 하지만 이러한 생각은 우리를 아주 위험한 생각으로 빠뜨리는 것임을 여러분은 알고 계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1.1획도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이시며 모든 인생과 모든 만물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성경의 인물들 역시도 하나님께서 그 상황을 형통으로 이끌어 가셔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고, 하나님이 상황을 불통으로 이끌어 가셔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오늘 이 설교의 전체 결론과도 같은 말씀인데요. 하나님은 모든 인생의 삶을 주관하시는 분이세요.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그 인생들을 형통으로 이끌어 가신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입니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고요. 설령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통으로 이끌어 가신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믿기에 포기하지 않았던 이들이 성경 속에 기록된 인물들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성경을 읽으면서 깨달을 수 있기를 바라는 것은 그들이 처한 상황과 환경에 의해서 믿음이 결정되는 게 아니라 그들이 처한 상황과 환경 가운데 두게 하신 그 하나님을 향한 변함없는 믿음을 가진 자의 모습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읽는 이유가 믿음의 성숙을 위해서 읽는 것이잖아요. 근데 자칫하다가는 우리의 시선이 이 믿음이라는 관점보다는 눈에 보여지는 것에 더 마음을 쏠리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인지하면서 우리 마음의 중심의 눈을 하나님께 놓치지 않도록 유념하면서 성경을 읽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눈에 보여지는 것에 마음이 점점 커지다 보면 나중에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대해서도 의심할 거고, 하나님이 일으키셨던 그 기적이 옛날 일처럼 여겨지며 오늘날 믿지 않으려고 할 것이고, 그러다가 나중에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해서도 부정하며 이것이 내 삶에도 그대로 적용이 된다라고 착각해서 하나님이 내 인생에 함께 하셨다라고 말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기보다 내 인생을 계속 힘들게만 만들었던 안 좋은 추억만을 이야기하는 부정적인 사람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믿음은 무엇일까요? 믿음이란 많은 정의를 내릴 수 있겠지만 오늘 말씀의 맥락에서 정의를 해본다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는 것처럼 믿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는 것처럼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시지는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을 믿되 삶에서 실제로 본 것처럼 믿고 나와 언제나 함께하고 계심을 기억하며 사는 것이 믿음이고 믿음의 삶이라는 것이죠. 창세기 12장을 보면 아브라함은 갑자기 찾아오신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계산하거나 이유를 묻지 않고 곧장 그 말씀을 따라갔다라고 말합니다. 이와 같은 본문을 히브리서 11장에서는 아브라함이 어디로 가야 할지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목적지를 아는 사람처럼 확신 있게 떠났다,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어요. 즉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이 나를 이끄신다고 약속하셨으니 마치 부모님의 손을 잡고 신나게 길을 떠나는 자녀와 같이 알지 못하는 길을 하나님과 함께라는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기쁘게 떠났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만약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눈에 보여지는 상황과 환경에 의해서 때로는 믿음이 결정되고 때로는 믿음이 판단된다면 그 믿음은 다시 생각해 보아야 할 믿음일 것입니다. 특히 만약 내 믿음의 상황이 좋지 않아서 눈에 보여지는 결과로 인해서 내 믿음이 흔들리게 되었다면 하나님을 향한 내 믿음이 온전한 믿음이었는가, 이것을 반드시 점검해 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인데 보여지는 것을 통해서 확인해 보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조금 반대로 얘기해 보면 눈에 보여지는 것이 아무리 있어도 보이지 않는 믿음으로 반응을 했다면 그 믿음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온전한 믿음이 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모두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눈에 보여지는 것으로 먼저 반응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보다 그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고 믿으며 하나님 곁에 선 믿음의 한 사람으로 늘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다니엘에 대한 말씀입니다. 다니엘은 뛰어난 정치가이자 하나님의 일을 예언하는 예언자로서 바벨론, 바사, 메대라는 아주 강력한 나라들이 연이어서 바뀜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가지고 지혜자로서 꾸준하게 활동을 보였던 인물입니다. 그렇다면 이 다니엘은 어떤 사람이었는가? 성경은 다니엘의 개인적인 신상에 대해서 자세하게 언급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여호야김 왕 3년에 소년의 때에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와서 왕궁 학교에 다녔다라는 것으로 볼 때 유대민족 중에서도 왕족이나 귀족이었다라는 것은 알 수 있죠. 하지만 이러한 다니엘에 대한 내용보다 성경은 다니엘을 다른 부분으로 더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다니엘이 비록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끌려온 사람이었지만 어렸을 때부터 남다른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졌다는 사람이다. 이렇게 성경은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1장 8절의 말씀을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아멘. 다니엘은 벨드사살이라는 이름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이름이 개명되었지만 여전히 다니엘로서 바벨론 안에서 살기를 힘썼던 사람이었고요. 바벨론의 우상에게 바쳐졌던 음식이 자신의 신앙을 더럽힌다라고 분별하여 환관장에게 구해서 그 왕의 음식을 먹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이 과정을 보면 단순히 음식 투정에 그쳤던 것이 아니라 자신의 선택과 결단의 기준이 신앙에 맞추어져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또한 다니엘 6장 10절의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여기서 보면 다니엘의 신앙은 자신의 루틴에 맞게 잘 형성이 되어져 있었고 삶에서 가장 중요했던 우선순위가 믿음이었다라는 것을 보여지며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힘쓰며 살아가고 있던 사람이 바로 다니엘이었습니다. 그 기간이 언제부터 언제까지였는가? 무려 소년에서부터 왕조가 세 번이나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똑같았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죠. 그렇다면 이러한 신앙을 가진 자들의 삶이라면 당연히 인간적인 생각을 통해서 보면 하나님도 굉장히 기뻐하시지 않았을까? 그래서 그가 기도하는 모든 것이 땅에 떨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일이 수월하게 풀려지기도 했을 것이고 원수들도 다 사라지고 믿음으로 반응한 대로 하나님의 크신 역사를 체험하면서 시간이 갈수록 승승장구하고 형통해져야 된다라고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요? 다니엘만한 믿음의 사람이 어디 있었습니까? 하나님이 친히 자랑하실 만한 사람이 바로 다니엘이었다는 거죠. 그러나 놀라운 건 그런 믿음의 대가와 같은 다니엘에게도 여전히 삶의 문제는 계속 찾아왔다라는 겁니다. 아니, 심지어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문제가 더 심각해졌다라는 겁니다. 처음에 볼까요? 처음에는 왕궁 학교에서 음식과 포도주만 절제해서 먹지 않았으면 됐습니다. 그러나 점점 그 신앙에 대한 압박이 커져만 가는데요. 다니엘 자신이 극적으로 꿈을 해몽해 주어서 왕으로부터 신임을 아주 두텁게 받고 있었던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금신상을 향해 절을 하지 않았다라는 이유로 세 친구가 풀무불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물론 하나님의 건지심 가운데에서 그들이 살기는 했지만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우상숭배를 하지 않았다라는 이 신앙적인 문제가 자신과 자신의 주변 사람들의 생명까지 위협을 하기 시작했어요. 오늘 본문에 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리오 왕의 신하들은 승승장구하는 다니엘을 시기하기 시작했는데요. 기어코 그들은 다리오 왕에게 찾아가 30일 동안 왕 이외에 다른 사람이나 신에게 절을 하는 자는 사자굴에 들어가서 죽여야 된다라는 조서를 내리도록 만들었습니다.
평소에 이 다리오 왕은 다니엘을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그런데 다리오 왕은 이 조서가 쓰일 때 다니엘이 이 조서 안에 포함될 사람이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 조서에 도장을 찍었고 이제 다니엘이 직접적인 위기 앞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신앙으로 살려고 하는 다니엘에게 신앙을 위협하는 문제들이 계속 찾아왔다라는 거예요. 이때 다니엘은 어떤 태도를 보이는가? 아까 읽었던 10절의 말씀처럼 조서의 내용을 알고도 평소에 하던 대로 여전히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을 유심히 지켜보던 이들에게 고발을 당하게 되고 조서에 대한 힘으로 인해 사자굴에 들어가야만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성경을 자세히 살펴보면 저자는 이 다니엘이 고발당한 이후에 다니엘에 대해서 어떤 표정을 가졌는지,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지, 어떤 상태를 표시하고 있는지 이것을 서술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애간장이 타는 다리오 왕의 모습만 기록을 해둡니다. 다니엘 6장 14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14절입니다. 시작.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다가 해가 질 때에 이르렀더라.
아멘. 한번 생각해 볼까요? 초조하고 힘들고 살려달라고 애원해야 되는 사람은 사실 다리오 왕이 아니라 다니엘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다니엘은 생명에 대한 구걸의 내용이 1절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성경은 믿음의 반응을 보였던 다니엘에게 문제가 찾아왔다. 그리고 그 문제가 다니엘을 집어삼키는 것처럼 서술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다니엘과 다리오 왕을 이렇게 비교하여서 쓴 이 저자의 의도는 무엇이었을까? 눈에 보여지는 것을 통해서 믿음이 생기는 자의 한계와 눈에 보여지지 않아도 확신을 가진 믿음이 있는 자의 차이가 분명하게 있다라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 둘을 비교해요. 다리오 왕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보지 못했고 눈에 보이는 문제에만 급급하면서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다니엘도 분명 문제를 볼 수는 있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다니엘도 우리와 성정이 똑같은 사람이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다니엘은 이 눈에 보이는 문제를 집중해서 본 게 아니라 문제 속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집중해서 보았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사자굴에 들어가야만 한다고 명하신다면 기꺼이 사자굴에 들어가겠습니다 라는 다니엘의 태도. 그렇게 다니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 확신을 가지고 사자굴에 당당히 들어갔고 21절 22절에서 이렇게 외치며 다시 사자굴에서 나오게 됩니다. 오늘 본문 21절 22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니엘이 왕에게 아뢰되 왕이여 원하건대 왕은 만수무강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아멘. 그리고 이렇게 다리오 왕 앞에서 당당하게 외칠 수 있었던 그 근거 있는 자신감을 23절에서 다니엘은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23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아멘. 그가 자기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어떤 문제든 찾아올 수 있지만 어떤 문제든 하나님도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 눈으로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의 실제가 확실히 있다라는 믿음의 시선이 다니엘에게는 있었기 때문에 다니엘은 왕의 음식 앞에서도 우상숭배 앞에서도 사자굴 앞에서도 믿음의 반응을 보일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다니엘의 말씀을 읽으면서 사자굴, 또 풀무불, 금신상 이런 이미지들을 크게 주목해서 보는 게 아니라 다니엘처럼 우리도 다니엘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향한 시선을 더 가질 수 있어야만 합니다. 또한 성경의 많은 부분을 읽으면서도 마찬가지이고요. 우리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가 당면하고 있는 문제를 집중해서 보면 답이 없지만 답이 없는 문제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니, 함께 하시는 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은 다니엘의 사자굴에 먼저 들어가셔서 그 사자들의 입을 친히 막으셨던 것처럼 이미 문제는 하나님의 손에서 해결해 놓으신 채 우리를 문제 가운데로 부르시고 계시는 줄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문제를 주목해서 볼 게 아니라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상황이 나빠지면 하나님을 바라보고 상황이 좋아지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상황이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믿는 믿음을 가진 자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밖에 없고 남들이 볼 수 없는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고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인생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찬송가 545장에도 이런 찬양이 있잖아요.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과 문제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확신하며 영적인 시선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면 다니엘이 들어가야만 했던 이 사자굴은 그 안에 사자가 어떻게 생겼는지 보이지도 않을 만큼 깊이도 꽤 깊었을 것이고 출구도 없었을 것이고 이쁜 모양으로 만들었겠습니까? 아주 험상궂게 그 굴을 만들었겠죠. 그러니 밖에서 보기에는 굉장히 캄캄하고 서늘하고 적막이 흐르고 무서웠을 겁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사자굴은 어떤 것입니까? 두렵고 떨리고 무섭고 화나고 왜 들어가야 되는지 알 수 없는 곳이고 믿음으로 반응한 것에 대한 자기 의만 남아서 사자굴을 바라볼 때마다 억울하기도 하고 어떻게 그 사자굴을 들어가서 감당해야 될지, 어떻게 이 사자굴을 내 인생에 찾아왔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 것인지 이것조차 받아들이기 용납하기 어려운 그런 사자굴이 혹시 지금 여러분들에게도 있으십니까? 안타깝지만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에게는 늘 이런 사자굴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사자굴은 크게 두 가지 차이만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내가 스스로 자초한 사자굴, 아니면 하나님이 친히 가게 하시는 사자굴. 이 차이만 있을 거예요. 이 차이만 있을 것인지 인생의 사자굴은 평생 우리에게 찾아올 겁니다. 그러나 중요한 게 있어요. 인생에는 사자굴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은 영원토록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앞으로도 함께 하실 겁니다. 하나님은 사자굴 밖에도 계셨고 사자굴 안에도 계시고 사자굴이 생기기 전에도 계셨고 사자굴을 통과한 이후에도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사자굴을 보는 게 아니라 사자굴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본다면 우리도 다니엘과 같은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다니엘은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에요. 크고 대단한 믿음이 있어서 사자굴을 믿음으로 통과한 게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는 것처럼 믿은 믿음이 사자굴을 통해서 증명될 것일 뿐, 다니엘은 사자굴을 통해서 믿음이 증명되지 않더라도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믿음으로 살았을 거예요. 우리는 이것을 좀 깨달을 수 있어야 되고 우리도 이런 믿음의 시선을 가져야만 하는 것이죠. 남들이 볼 수 없는 믿음의 시선.
상황과 환경, 조건, 또 감정에 의해서 변하는 믿음이 아니라 그런 것이 없더라도 변함없이 주님을 향한 확신에 찬 믿음의 시선. 그래서 다니엘의 세 친구도 똑같이 이렇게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이 믿음을 하나님은 의로 여겨주셨고 다니엘과 그 친구들의 삶을 더욱 빛나게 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런 빛나는 믿음을 가진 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에 은혜를 베풀어 주셔도 하나님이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 않으셔도 하나님이세요. 상황이 좋던 좋지 않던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을 내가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바라보며 살아가면 사자굴이 은혜가 되는 것이고 사자굴은 넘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자굴을 통해서 깨달은 믿음의 확신이 우리의 평생을 하나님의 이끄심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는 원동력으로 변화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자굴을 두시고 우리에게 오라, 주님을 바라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어떤 상황 속에서도 믿음의 시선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반응하는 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구나를 더 크게 볼 수 있고 더 집중해서 볼 수 있는 영적인 시선이 여러분 안에 가득 넘치게 된다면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축복의 사람들이 다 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러한 축복의 근원, 축복의 사람, 다니엘과 같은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내라는 찬양을 하려고 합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상황을 보는 게 아니라 주님을 보는 믿음의 시선을 띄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는 믿음의 사람, 남이 듣지 못하는 것을 듣는 믿음의 사람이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도록 믿음을 구하며 함께 찬양하시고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